우리 생활에서 물의 상태 변화를 어떻게 이용할까요? 우리는 물의 상태 변화를 다양하게 이용합니다. 우리 생활에서 물의 상태 변화를 이용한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얼음과 얼음을 물로 붙여가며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기도 하고, 스키장에서 인공눈을 만드는 것처럼 물이 얼음으로 변하는 상태 변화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물이 끓을 때 나오는 수증기로 음식을 찌는 것처럼 물이 수증기로 변하는 상태 변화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스팀 다리미로 옷에 주름을 펴기도 합니다.